안녕하십니까. 태을기문둔갑 연가기문 사례 육 번입니다. 그래서 건강운 이제 두 번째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자료는 저 동기정에 수록된 자료입니다. 남자분이 어, 이십구 세부터 간질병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이제 고생을 하셨다는 자료가 되는데, 이게 태을기문에서는 이게 이제 어떻게 구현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간질병이 뭐냐 했을 적에 어, 명리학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어, 갑목, 인목, 갑목이 이렇게 신경계통이 이제 이상이 생겼을 적에 예, 그게 드러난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주의 명조를 보면은 병신년, 병신월, 경술일, 병자시가 됩니다. 가을에 신신인을 도충하고 경금의 병화가 이렇게 있고 하니까 이 목기가 굉장히 약하죠, 신경계통이. 그리고 이제 이십구 세 이제 기해대운, 이십구 세 이제 갑자년부터 발병됐다는데, 기해대운이 오면은 원래 여기에 보면은 이 해충의 갑목이 이제 예, 장생을 하니까 자라나야 되잖아요. 자라나야 되는데 이게 신신이 있어가지고 자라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 신경 부분에 이제 이상이 드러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원명국을 보겠습니다. 원국을 보면은 이분이 일친세가 신입니다. 신이 인을 이래 위에 입고 있으니까 편재지의 인신충을 이래 하고 있는데, 이분이 일간궁이 이래 보면은 경금이 신금을 이고 있으니까 이게 질병을 이래 암시하는 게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이궁에 보면은 이제 경금이 신금 본 것을 백호칠육이라고 합니다. 이게 교통사고, 관재구설, 재물다툼 이런 게 있고, 해가 자행된 것을 사입지라라 해서 자행이죠. 사방이 막히고 어, 이래저래 모든 일이 마음대로 안 된다. 그래서 새로운 일은 하지 말고 현상 유지를 하는 것이 낫다. 이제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일간궁에 보면은 청룡왕이 있는데 이제 효문의 기운이 이렇게 들면은 좀 활발하게 정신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은 되지 못하겠죠. 자, 여기서 봤을 적에 중궁이 상관으로 제사를 합니다. 이게 상관 합살이죠. 자수가 사와 봤을 적에 신자합으로 상관 합살을 하는데, 문제는 이게 편관이 이게 인사시 사명으로 돕니다. 이게 인사시 사명으로 해서 인을 손상시키니까 인목 부분이 아주 약해졌죠. 원래는 이 자리가 금궁이라서 수레방이라서 해, 해에서 인이 장생을 해야 되는데, 여기 신이 있으면은 금금목이 되기 때문에 장생을 하지 못하니까 이 돋아 나오려고 하던 해중의 갑이 오히려 손상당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 되는데, 중궁에 이렇게 인사형살로 되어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좀 문제를 타고난 거죠. 그리고 여기 이제 겁재가 동했는데 겁재가 이제 자유파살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편인이 이제 관인으로 하고 있는데, 편인 진토가 자수를 상관을 묶어버립니다. 상관을 묶어버리면 어떤 모습이 되느냐, 수국하는 부분이 조금 어려워지겠죠. 그러니까 이제 인후합으로 해서 인목 불타고 인사형으로 해서 인목이 이렇게 되니까 건강적으로는 인목이 손상이 아주 심하다. 그리고 이제 신자진으로 하니까 어쨌든 간에 손상은 있지만은 이게 이제 생명과 관련 있는 건 아닌 게 되죠. 인목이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고 신자진으로 해서 수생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분이 건강적으로는 문제가 있는데 이게 이제 생명과 이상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제 발병의 시기를 봤을 적에 언제냐, 여기 이십오 세 삼십 세 사이에 식신대운입니다. 식신대운에.
어릴 때는 요 뭐 재대운으로 가면은 재대운, 재대운으로 갔을 적에도 뭐 문제가 없는 건 아니지만은 상관생재 재극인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묘진천을 하는데 어쨌든 간에 내가 금이 얼경합을 하고 있으니까 하고 있지만은 사유합으로 이제 이렇게 묶어 묶어주는 부분이 인사형을 조금 줄이는 작용도 해주고요. 오화가 사오화가 유금을 얻게 해주는 작용도 합니다. 그래서 요 시기는 그냥 넘어간 것 같고요. 관대운에 오화가 왔을 적에 이때도 큰 문제는 없죠. 좌우측 상관경관을 하지만은 이게 상관경관을 하는데 여기서 화생토라 해버리거든요. 관인으로 해서 내가 받고 상관경관하고 이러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이때가 상관경관을 하는데 대운으로 봐서는 관을 편인으로 받아야 되는데 중궁에서 이렇게 상관경관을 하면은 사회적으로 내가 활동하는 부분이 명확하게 많이 좋아진다든가 두각을 드러낸다든가 이제 이렇게 하기도 조금 어려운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식신대운으로 왔을 적에 이 해가 자행이거든요. 해가 자행일 적에 대운이 오면은 여기 이제 일지하고 보면 신금이 해수 만나면은 신의 상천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해 자행이 더 심해지는데 이 해가 이제 인에 합의됐다 파가 되는 부분도 있고요. 이 해 대 자행이 왔을 적에 중궁에 중궁에 이 사해충을 합니다. 사해충을 하니까 여기 편관을 이렇게 억제를 하지요. 억제를 하지만 충하는 순간에 이게 인사신 사명도 역시 같이 발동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발동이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되겠는데, 이 연운에서 이분이 이십구 세, 이 편관이 사해충 되는데 이게 수복배되는 이십구 세에 연운이 편관을 편인으로 받는 운으로 왔습니다. 편관 편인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 이때 또 보면 편관이 인사신 사명으로 들어오잖아요. 인사신 사명으로. 이렇게 되면 인목이 또 손상을 받게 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대운에서 또 사해충으로 막아는, 막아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병은 발병이 됐는데 그것이 어, 생명에 이상이 있다거나 이제 이런 부분까지는 아니고요. 어, 단지 편관을 인성으로 받는 대운이고, 그 다음에 대운이 또 여기 보면은 그 삼십일 세에서 삼십오 세 관인으로 들어가고요. 이런 쪽으로 가니까 내가 살아가는 거는 이상이 없는데 이 명국 자체가 원래는 상관제사를 하게 되면은 상관제사라는 것을 직업으로 삼아 그쪽으로 잘 이렇게 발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이, 그렇게 하기에는 이 명국 자체가 문제가 좀 있는 거지요. 상관제사를 제대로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인목이 목이 손상되니까 이제 건강적으로 문제가 오니까 제대로 된 어떤 그런 일을 하지 못하고 계속 고생을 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이때가 이제 팔십사 년인데 영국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영국에 넘어가면은 일진세가 자수가 되고 관을 자진으로 해서 이제 합의되어 있습니다. 합의되어 있고요. 합의되어 있는데 중궁에 보면은 상관이 있는데 편인이 인유 원진으로 해서 여기 하고 있고요. 상관 생재 하면은 인후 합의되잖아요. 인후 합해서 좌우충을 해버립니다. 이게 그러면은 뭐냐, 이게 편인이 상관을 이게 불태우는 모습이 됩니다. 좌우충을 하니까 이게 나, 내가 거꾸로 나를 손상시키는 좌우충하는 모습이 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랬을 적에 이분이 그 중궁의 상관이 편인을 이렇게 보고 있다. 편인이 상관을 극하니까 뭔가 내가 나를 표현하고 내가 외부적인 행동하고 하는데 제약이 따른다는 거죠. 특히 이제 편인은 활동에 제약을 준다 이러면 질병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정상적으로 보면은 상관생재 되니까, 예? 겁재하고 같이 상관생재니까 원래는 내가 내부적인 활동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보지만은 상관생재하는데 좌우충이 되니까 결국은 이것을 내가 제대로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습이 됩니다. 상관생재했는데 좌우충 해버리니까 이건 들어갔다가 나가는 모습이 되겠죠. 그랬는데 여기서 봤을 적에 각 달의 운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은요. 자, 여기는 인성운입니다. 인성운이 된다 이랬을 적에 인성이 또 상관을 또 인신충을 하거든요. 인성이. 원래 이제 이런 부분은 상관생재다 이랬을 적에 인성이 와서 상관을 이렇게 억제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좋아야 되는데 인성이 상관을 억제한다는 것만은 관리를 잘 한다가 되는데 이 경우는 그 인후 합의돼서 상관생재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습이 되지요. 인성이 인신충을 해버리면 상관생재를 못하게 되니까 우리 좋지 못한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에, 이때 삼월 달에는 진토 내 관이 숨이 복배되잖아요. 관이 있다 이래 됐을 적에 상관생재 재생관까지 가니까 이때는 뭐 나름 그렇게 나쁘지 않고요. 근데 여기 행년궁에 딱 갔을 적에 편인이 있는데 제가 편인을 재극인을 합니다. 사유합으로. 네, 이렇게 돼버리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이 사주에 이 국에서 상관생재하는데 편인이 인을 극하는 부분이 문제가 돼 있는데 여기에서 편인이 스무 배 늘어왔으니까 늘어와서 건강 못 가는 시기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예. 이때 이제 이것뿐만 아니고 여기 보면은 제가 이거 사유축으로 삼합을 딱 해가지고 이 편인의 기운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이게 천간 집안에서. 그리고 사신형도 하죠. 그죠? 그래서 재극인을 다 해버리니까 이게 제가 제가 제 역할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합의돼서 인성이 아주 왕해지면서 상관을 극해버립니다. 그러면 이분이 상관생재하는 부분이 막히기 때문에 내가 외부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거나 사회생활을 하거나 하는 데 있어가지고 원래 신수는 뭔가 하는 일이 마음에 잘 안 된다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궁에 그 유금이 인목을 극하는 부분, 그리고 여기 이제 중궁이 원, 그 원진국이 되고요. 태을구성이 이제 함재가 됩니다. 함재의 태궁의 금성이죠. 그래서 여기도 이제 질병, 그 다음에 금전적 손실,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양력 사월, 오월 저 편인운에 편인이 상관을 인유원진하는 게 수미복배된 시기에 인유원진할 적에 사유축을 해서 인목을 아주 극해버리니까 이제 모든 문제가 드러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기문을 볼 적 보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기문은 영국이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영국이. 명리만 가지고 보면은 원래 운에서는 갑자년이다. 이렇게 되면은 기해대운 갑자년에 뭐 각기 합의되고 이래서 갑목이 신의 천을 하고 있는데 제도 자라나지 못하니까 이런 부분에 문제가 생길 수 있겠다. 연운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과연 이게 몇 월 달에 이게 드러나느냐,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기는 굉장히 조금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달 아니면 이달, 이달 이런 식으로 볼 수는 있는데, 이때 뭐 기문이 됐든 구성이 됐든 이렇게 이렇게 같이 놓고 이 비교해서 이렇게 살펴보면은, 아, 이달에 이런 일이 일어나겠구나 하는 그런 부분을 좀 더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고요. 그 여기에서 자, 양력 그래서 사월달은 무진월이고 오월달은 기사월이니까 이제 기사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자, 무진월로 이제 먼저 가보면은 여기 구성연월반이 있습니다. 구성연월반에 본명성 팔이 건궁에 가 있습니다. 토생금하고 이제 공망을 맞았고요. 이달에 칠이 와서 안파를 맞습니다. 이러면 사업에 하면 투자가 실패고 금전적인 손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이달에 보면은 그 팔이 태궁에 가서 구의 암에 이렇게 또 이제 들어가고요. 내 자리에 일구가 있으니까 이제 이렇게 되면은 팔이 다 비동치에, 본명성이 다 비동치에 들어가면서 구와 칠이 안파를 맞았다 이러면은, 자, 첫째 금전적인 부분은 무조건 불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강적인 면으로 봤을 적에 그 구하고 칠이 안파를 맞았는데, 이제 구는 이게 보면 이 대충으로 해서 여기가 동했거든요. 이궁이 안파를 맞아, 안금을 맞았습니다. 여기 이제 다 비동체로 있으니까 이때는 구는 이제 정신적인 문제, 이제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 오월달 이래 가보면은 이때는 이제 기사월이 됩니다. 기사월이 팔이 있는데 육이와 육육 대충으로 해서 육파살 맞았다 이러면은 제일 먼저 볼 수 있는 게 사고수가 됩니다. 송궁하고 이렇게 동했으니까 팔이 이 교통사고 나든지 이럴 확률이 굉장히 높고 병원에서 수술을 하거나 이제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때 본명성 팔이 내 자리에 가서 일에 팔로 들어가 있습니다. 강궁에서 일팔이란 거는 어렵다, 힘들다, 이제 이런 모습이 되겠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삼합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렵고 힘들지만은 그래도 잘 이렇게 앞으로 이끌어 나갈 수는 있다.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은 그 스물아홉 살에 갑자기 이제 간질병이 발병돼서 그때부터 세상을 살아가는데 좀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어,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홍국으로 보면 영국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홍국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을 생략을 하겠습니다. 나름으로 홍국을 잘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은 또 나름대로 이것을 아 이렇게 이렇게 해석한다 하시니까 그 학문은 이 학문과 별개이기 때문에 태을기문에서는 이게 이렇게 표출된다. 이제 여기까지만 저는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홍국기문 하신 분들도 이것을 보면서 아 이렇게 보는 법도 있구나, 이제 이 정도로 생각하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